이렇게 보고 아 예. 아이고, 어서 오십시오. 고생하셨습니다.
네. 어제 해외 갈 걸 취소하고 오셨다면서요?
아예 아닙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당연히 와야죠.
<laughs> 잘 계셨어요?
만들기 위한 다양한 계획을 논의하기 위해.
요즘은 상황들이 너무 급박하게 전개돼서 아마 우리 기업 대표 경영진 여러분들이 정말 바쁘실 것 같아요. 어, 제가 국정을 하면서도 세상이 이렇게 정신없이 혼돈을 겪고 있어서 어, 저희도 판단하거나 행동하는데 참 어려움이 많습니다. 어, 일선에 계신 여러분들이야 뭐 더 말할 필요가 없겠죠. 어, 저번 중국에 우리가 이제 순방을 갔을 때 어쨌든 우리 기업인 여러분들이 어, 많이 함께 해주셔서 어, 중국 현지에서 평가도 상당히 괜찮고 한중 관계도 상당히 많이 개선된 것 같습니다. 정서적인 측면도 그렇고요. 그리고 대한민국 경제가 어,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었는데 우리 여러분들의 정말 헌신적인 노력 덕분에 어, 수출도 사상 최고치를 갱신하고 있고 또 특히 어, 누구도 뭐 상상 못했다고 하는 에, 주가도 오천 포인트를 넘어서고 있어서 어, 우리 국민 모두가 이제 희망을 조금씩 가지게 된 것 같습니다. 다 우리 여러분들 덕분이어서 감사드리고요. 또 앞으로도 계속 우리 대한민국의 경제가 우리 국민들이 희망을 가질 수 있도록 잘 이끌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.